와, 이거 사진 움직이네.
영상이네, 영상.
야, 이거 언제야?
엄청 옛날 아니에요?
이게 언제적 사진 같으십니까, 이게?
일제강점기.
1940년이나 되나?
요게 이제 1930년대. 왼쪽이랑 오른쪽이 극명하게 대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선인들은 이 시절만 하더라도 뭐 쇼핑은커녕 사실 먹고 사는 게 굉장히 큰 문제였었던 시대였거든요. 그러니까 물건 대부분이 자판에다가 깔아놓고 물건 사고 팔고 했었고, 가격도 지금처럼 정찰제가 아닙니다. 흥정으로 이렇게 사고 팔고 그랬었던 시절에 경성 한복판에 굉장히 미스터리한 건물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야.
야, 이거.
야, 이런 건물이 그때 당시에 들어왔으면.
요게 이제 1930년 10월 24일이었고요. 그 지금의 신세백화점 있는
본점 있는데.
거기에 지상 4층, 지하 1층에 최초의 근대식 백화점, 미츠코시 백화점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신세계 자리입니까?
네, 지금 신세계 자리죠.
아니 이 형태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대로고요. 지금은 원래 여기에다가 한 층을 더 덧댄 거예요.
같은 거예요?
같은 건물이에요.
아, 진짜요?
같은 건물. 당시에 이제 대부분 1층짜리 건물들이 많았는데 여기 지금 딱 봐도 4층짜리잖아요.
네네.
엄청나게 화제가 됐었던 거죠.
저 때 당시에 저 정도 건물이면은 난리 났겠는데요?
네, 저는 서울대학교 경영대학 명예교수 김병도입니다. 말만 백화점이면 안 돼요. 백화점이 갖춰야 될 조건, 그거를 충족하는 최초의 백화점은 미츠코시로 보는 게 맞을 거예요. 그 전에 볼거리라는 거는 저작거리 나가서 광대들 노는 거 그거 보다가 미츠코시를 딱 갔더니 굉장히 큰 건물에다가 수많은 선진 제품들, 아주 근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건물 자체가 명소예요. 사람들이 구경할 수 있는 명소가 된 거예요.
당시에는 뭐 엄청난 건물이었죠. 백화점이라는 뜻이 뭡니까? 그 100개의 재화를 파는 곳이 백화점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시장 가면 과일이면 과일, 고기면 고기, 각기 가서 하나씩 사는데 백화점은 가면 다 있었거든요.
네, 다 있었어요.
심지어는 음식에서부터 옷, 가전제품까지 다 있으니까 특히 한국 사람들한테는 놀라울 수밖에 없었던 곳이죠.
거의 이 정도면 요즘 백화점이랑 거의 비슷하네요.
비슷하죠. 유라 씨라면 그 당시에 30년대 태어났어요. 조선인으로.
무조건 가죠.
미츠코시 가죠.
가죠. 무조건 가죠.
그러니까 이제 가고 싶으시죠?
네. 약간 부자들만 가는.
가고 싶으신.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
네, 가고 싶으신 분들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너도 나도 백화점에 몰려가게 되거든요.
그렇죠.
이때가 경성의 인구가 1930년 기준으로 한 40만 정도 됐어요. 근데 요 미츠코시 백화점의 1일 방문객이 12만 6천 명, 12만 6천 명.
40만 명.
왜 그런 통계가 나오냐면 수학여행을 오거나 관광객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 관광객들한테 여기 오자마자 가게 되는 곳이 몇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조선총독부 건물을 한번 보는 거랑 두 번째는 미츠코시 백화점 구경 가는 거.
아하.
대박.
그러다 보니까 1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하루에 이제 방문을 하게 됐었던 거예요.
와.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는데 밖에서는 뭐 행상도 있고 무슨 구걸하는 사람들도 있고 막 이런 환경에서 문만 딱 열고 들어가면 막 으리으리한 인테리어에 뭐 생전 처음 보는 조명에 막 음악에 처음 보는 물건들이 넘쳐나죠. 그냥 별천지인 겁니다.
그 영화 암살 보셨나요, 암살?
네, 네.
암살에 보시면 전지현 씨가 가는 안경 사러 가는 데가 요 백화점이고.
아.
그러다 보니까 백화점 안에만 딱 들어가면 나 좀 뭐 좀 돼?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뻑이 가는구나.
네. <laughs> 스스로에게. 아, 그래서 실제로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잘 보이려고 아, 우리 내일 미스코시에서 만날까? 이 말 한마디면 이제 여자친구가 어? 뭐 사주게? 뭐 요렇게.
지금도 백화점 가자 하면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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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지.
그래서 그 소설에도 많이 나오는데 이상이 날개에 보면 내가 어디를 쏟아졌는지 모른다. 그런데 깨나 보니 백화점 옥상이었다. 이런 얘기할 정도로 modern boy, modern girl 뭐 이런 부류들이 하나의 장소로서 또 하나의 문화로서 트렌드로 자리 잡았던 건 맞습니다.
이때쯤에 이제 미츠코시 백화점에서 이상한 소문이 하나가 또 돕니다.
왜요?
소문.
사실 조선인들한테 백화점은 대단히 큰 대형 건물이잖아요. 밤에 또 꺼지지 않는 조명 때문에 사람이 아닌 무언가가 살고 있다는 소문까지 이제 돌게 되는데, 한 사람이 미츠코시 백화점에 들어갔다가 나오자마자 도깨비가 나타났다.
도깨비를 봤다고요?
도깨비?
도깨비를 본 사람들이 기절했다는 이야기까지 이제 돌게 됐고, 무슨 일이었을까요, 이게?
에?
불이 막 움직이나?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요겁니다.
아,
뭐야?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예.
엘리베이터?
사람들에게 어떤 공포감을 좀 심어줬었던 건 바로 이제 엘리베이터.
그렇지, 그렇지.
문이 열리잖아요.
좀 누르지.
그리고 다시 닫히고.
근데 그 방이 움직여.
그리고 막 움직여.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가.
그거 도깨비지 뭐.
예, 기절하지 이거.
도깨비 입안으로 들어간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들어가면은 옆 사람한테 유언을 남기고 가요.
아무리.
아니, 또 모르니까. 처음 타본 사람들한테는 예, 현기증으로 쓰러지기도 하고.
그쵸. 충격일 것 같아요.
그렇죠.
와.
아니, 저희 할머니가, 외할머니가 실제로 백화점에서 일을 하셨었거든요.
네네.
근데 당시에 엘리베이터 탈 때는 뭔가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신발도 벗고 <laughs> 아니면 뭐 돈을 내려 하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
미츠코시 백화점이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30년대 백화점이 많이 생겼단 말이에요.
새로운 직장이 생기니까 새로운 또 직군이 생기잖아요.
네.
물건 파는 판매원들 말고 뭐가 있을까요?
어서 오십시오. 몇 층으로 모실까요? 위로 올라갑니다.
예, 맞습니다. 바로 엘리베이터 걸.
아.
사람들한테 엘리베이터라는 기계가 워낙 낯설다 보니까 이 엘리베이터 버튼을 대신 눌러주고 손님들 그 이동을 돕는 그런 직원이 생긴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당시에는 승강기걸 뭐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승강기걸.
승강기걸. 승강기걸?
근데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약간 배우상이신 것 같아요.
어이, 그럼요. 웬만한 그 미모가 아니면은 이 엘리베이터 걸음.
아, 그땐 그랬어요. 예전에. 맞아. 근데 당시에 이제 승강기걸이라는 분들이 예쁜 얼굴 하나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고 나름의 조건이 있어요. 백화점에서 승강기걸을 채용하는데 일단 외모는 기본.
네네네. 어허.
이건 깔고 가야 돼. 그리고 나이는 15에서 23. 근데 학벌도 맞다는 거예요.
아마 여기서 말하는 학벌이라고 하면 보통 학교 정도는 졸업한 사람을 뽑았다는 거겠죠.
워낙 문맹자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죠? 예.
네.
어쨌든 집안도 좋아야 됐대요.
에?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그때는 백화점이 첨단 직장이잖아요. 제일 좋은. 채용됐다 하면 집안에서 난리가 나는 거예요. 잔치 벌인다는 거죠. 아, 우리 딸이 그냥 좋은 직장 취직했다고.
잔치까지.
경성의 스타가 된다는 거예요.
경성스타.
그래서 남자들이 그 얼굴 한번 보려고 백화점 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렇죠, 그렇죠.
실제로 승강기 걸을도 부유층 손님들이 좋아해가지고 신부감 1위를 꼽히기도 했대요.
근데 이 승강기걸뿐만 아니라 당시에 이제 충무로 거리에 기묘한 풍경이 펼쳐졌다고 해요. 정체를 알 수 없는 여성들이 온 거리를 휘젓고 다니는데 그 주인공은 누구냐? 숍걸.
쇼걸은 뭐야?
숍걸. 이 승강기걸만큼 이제 인기가 있었던 경성의 스타였는데 그때 당시엔 마네킹이 아니라 이 숍걸, 이 여성들이 직접 백화점에 옷을 입고 돌아다녔다고 해요.
예.
움직이는 마네킹인 거죠. 이미 그러니까 100년 전쯤부터 백화점에서는 이 라이브로 PPL을 했었던 겁니다.
PPL.
예.
그러네, PPL이네. 그죠?
네.
저희 프로그램에서도 항상 PPL의 문이 열렸습니다.
<laughs> 갑자기?
이렇게 이제 백화점이 장사가 엄청 잘 됐습니다. 그리고 이 미츠코시 백화점 근처로 일본 백화점이 엄청 많이 생겨요. 미나카이, 히라타, 조지야 이렇게 쫙 백화점들이 이렇게 막 생겨나는데, 근데 이제 이 돈이 다 어디로 가느냐? 일본 백화점이다 보니까
예.
일본으로
일본으로 갔었던 거죠.
일본으로 갔겠지.
그러니까 요 모양을 보고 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한 사람이 한 분 있습니다. 천재장사꾼이라고 불렸었던 박흥식이라는 사람. 원래는 이제 제지사업 했었던 사람이거든요. 그 해외에서 종이를 싼 값에 갖고 와가지고 신문사에 종이 대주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박흥식이 보기에 이제 돈이 일본으로 계속적으로 넘어가는 게 이제 못마땅했었던 거죠. 그래서 조선의 백화점을 조선인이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생각을 해서 만든 백화점이 화신백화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화신백화점.
네, 화신백화점.
야.
일본 백화점들이 이제 청계천 이남의 남촌을 중심으로 이렇게 쫙 하고 만들어졌다면 화신백화점은 북촌 한가운데 백화점을 이렇게 만들었던 건데 지금의 보신각 바로 맞은편에 그 자리에 이제 화신백화점을 만들었었던.
예. 북촌. 화신백화점이 없어졌네요.
그렇죠. 지금은 없어졌죠. 네.
근데 하필 왜 남촌은 일본이고 북촌은 조선이었던 거예요?
그때 이제 청계천을 기준으로 해서 마치 지금의 강남 강북처럼 주거지가 좀 나눠져 있었어요. 그래서 청계천 이남을 남촌이라고 부르고 위쪽을 다 북촌이라고 통칭해서 불렀었는데, 근데 이제 일본 백화점들이 먼저 남촌에 자리를 잡기 시작하니까 이제 북촌에 그러면 조선 사람들을 위한 백화점을 만들자라고 해서 이제 거기에 만들고 경쟁 구도를 일부러 마케팅에도 씁니다.
나뉘어서.
아,
남촌 대 북촌, 일본인 대 조선인.
한일전이네.
네, 한일전이죠.
아.
그런데 사람들이 보니까 박흥식이 항상 가방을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게 겉으로 볼 때는 허름한데 식사할 때도 그렇고 회의할 때도 그렇고 화장실 갈 때도 가지고 다녔다는 거예요, 이 가방을.
예.
돈가방?
돈가방이겠죠?
돈가방이?
일수?
본인의 장사 아이디어를 적어놓은 메모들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예.
메모지, 메모.
그러니까 박흥식이 어떻게든 일본 백화점보다 더 튀어야 된다. 우리가 살려면 사람들이 백화점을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지? 엘리베이터가 신기하니까 그걸 보러 간다.
신기하니. 신기하니.
그러면은 그거보다 더 신기한 걸 만들지.
아, 그게 뭐예요?
저는 백화점 가면 이걸 타요. 엘리베이터 안 타고.
아,
아,
에스컬레이터.
그렇죠. 에스컬레이터. 계단이 움직이는 걸 보니까 당시에 사람들 막 생각에는 하늘을 오르는 기분이라고.
그렇지.
천국의 계단 같은 거야 막 이렇게 타고 올라가니까. 한 시간에 4,000명이 줄을 섰다는 거야. 이거 타려고.
4,000명이요?
근데 박흥식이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는 이벤트도 시작해요. 경품부. 조선 전역의 화신 체인점 연합 춘기 대판매. 이게 요새 말하면 봄 세일이잖아.
봄세일.
봄세일.
예.
오른쪽에 1원어치 사면 황소 한 마리.
어마어마한 거죠, 저 당시에 소 한 마리.
옛날에 뭐 소 한 마리 팔아가지고 애 서울로 대학 보낸다고 그랬잖아요.
1930년대면 그때 웬만한 서민 가정에서 1년 동안 먹여 살릴 수 있을 정도의 돈. 그걸 이제 경품으로 거니까 난리가 났죠.
이야.
경품 말고도 사람들이 화신을 좋아했던 이유가 또 있습니다.
뭐예요? 화신. 화신을 왜 좋아했지?
야, 자, 이 화신백화점의 최고 명물이 바로 이 화신배 식당입니다.
오, 식당 가네.
나으리, 오늘 점심은 화신에 가서 그 난찌 하나만 사주시와요.
난지?
<laughs> 네.
난지?
비슷한 발음이 있습니다.
일본식으로 생각을 해야죠.
일본식으로 생각해야 되는 영어.
이거 란치, 란치, 란치,
맞습니다.
런치.
런치.
런치, 런치.
네, 다시 이제 조선 사람들이 런치 발음을 그냥 대충 듣고 런치, 넌치, 난치, 난찌가 된 겁니다. 네, 이게 그 난찌의 구성이 어떻게 돼 있었냐? 그냥 밥, 김치, 나물까지는 기본으로 있었고 여기에 전골, 구이 이런 것까지 함께 쫙 곁들여진 거죠. 그렇죠?
괜찮네.
당시 가격이 한 35전에서 40전, 지금으로 따지면 한 17,000원, 2만 원 요 정도 사이였다고 해요.
괜찮은데 구성이?
그죠? 구성 괜찮죠? 게다가 이 재즈나 클래식 음악 딱 들으면서 이 난찌를 먹을 수 있었던 겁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 딱 보니까 얼마나 깔끔하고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백화점에서 난찌 먹는 게 대유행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조선 난찌를 먹기 위해서 백화점 아래층부터 5층에 있던 이제 화신대 식당까지 온종일 뭐 줄을 섰다고 해요.
근데 요렇게 잘 나가던 화신도 한번 위기가 찾아옵니다. 아주 큰 위기입니다.
왜요?
백화점에 불이 납니다.
불!
근데 그냥 불이 아니고 네, 전소.
화신백화점에?
완전히 다 전소.
상권에서 아주 대화재였다 그래요. 화신백화점이 거의 반 이상 전소가 됐는데 창고에다가 물건 팔 거 다 갖다 놨단 말이죠. 장사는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건물을 알아보니까 주위에 종로경찰서가 이전하면서 거기가 잠깐 비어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마당발 아닙니까? 조선에 모르는 사람이 없었다 그래요. 총독부 관료서부터 모든 사람을 다 아는 종로경찰서장을 만난 거예요, 가서. 야, 너희가 불 났을 때 그 대응을 일찍 했으면 내 건물이 덜 탔을 텐데 하고 막 따졌다 그래요. 종로경찰서 그 임시 건물, 그거를 임시 영업소로 쓴 겁니다.
아, 좀 냄새 나는데?
왠지
좀 미스터리하네요, 이게.
뭐 미스터리 할 거 없습니다. 이전부터 박흥식은 조선 총독부랑 굉장히 긴밀한 관계입니다. 경성에서 이 정도 규모로 장사하려고 하는데 총독부랑 인연이 없으면 이 정도 규모로 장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겠지. 허가 맡기도 힘들고.
그렇죠. 근데 이게 더 극적으로 바뀌는 거는 이제 아시아태평양 전쟁 넘어가면서 2차 세계대전에 일본이 참전하는 과정에서 많은 그때 당시에 그 조선 기업인들이 적극적인 친일로 넘어가거든요.
예.
특히나 이제 군수사업에 돈을 대기 시작합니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비행기 회사 차렸어요. 거기서 이제 군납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방 이후에 반민특위 해서 이제 친일파들 잡아들이거든요.
예.
그때 1호로 체포했었던 사람이 박흥식입니다. 성공한 기업인은 맞는데 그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 성공을 떳떳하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 이건 조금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아픔이 있었네요. 나 화신백화점에 대해서 이렇게 적나라하게 들어본 게 처음이에요.
그러니까요.